공사대금 청구 전 변호사 상담에서 확인할 사항은 무엇인가요? 공사대금 청구 전 변호사 상담에서는 계약서의 주요 내용, 공사기간 및 진행 상황, 발생한 문제의 구체적인 경과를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계약서 상의 대금 지급 조건과 그 이행 여부를 철저히 검토해야 하며 상대방의 미이행 사유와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공사 과정에서 발생한 추가 비용이나 예산 초과 여부, 계약 변경 사항 등을 정리하여 변호사에게 제공해야 하며 법적 절차에 필요한 서류 준비와 사건의 해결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는 전략을 논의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소송 전략을 수립하고 소송 비용 및 예산 기간 등을 명확히 안내해야 하며 가능하다면 협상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건의 복잡도에 따라 변호사의 전문성과 조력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